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 칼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는 프로토 승부식 81회차 10월 5일 수요일 국내 야구 3경기 준비했고요. 자, 점점 막바지로 달려가는 국내 야구. 자, 자세하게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계속해서 분석해서 지금 좋은 적중률 유지하고 있고요. 어제 날짜 주력 조합도 기아 승옵 그리고 LG 오버까지 맞추면서 계속해서 좋은 적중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시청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최종 조합은 수익방에서 공유하니까 수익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까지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매일마다 주력 조합뿐만 아니라 프로토 고배당 조합도 공짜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요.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오늘 준비한 경기 3경기. 자, 승부식 193에서 195, 그리고 196에서 198, 그리고 202번, 204번 이렇게 3경기 준비했는데 두산 대 랜더스, 그리고 NC 대 롯데, 기아, LG 3경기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 SSG 랜더스 대 두산, 브랜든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일단 두산 같은 경우 이 두 팀 지금 두 번째 맞대결이죠. 선발 투수 맞대결 리벤지 매치입니다. 자, 그리고 랜더스 같은 경우는 어제 날짜 LG가 패배함으로써 자동 우승이 확정 지어진 상황이고요. 두산은 어제 경기 분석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더 이상의 동기부여 없고요. 예, 뭐 승리해도 그만, 져도 그만이고 젊은 선수들한테 충분히 기회를 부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자, 물론 랜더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승이 확정 지어졌기 때문에 이 경기의 목표는 승리가 아니라 부상 없이 경기를 마무리를 짓는 것이 아마 주된 목적일 겁니다. 이 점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렇다면 분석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발 투수부터 볼게요. 두산 같은 경우 브랜든입니다. 자, 두산은 브랜든인데, 자, 브랜든은 지난 한화전에 9월 29일 등판에서 6이닝 25명 타자, 그리고 2볼넷 5실점 기록했죠. 자, 2볼넷 5실점 기록하면서 승리를 기록하긴 했어요. 그리고 시즌 4승 3패, 위에 적어드릴게요. 4승 3패 3.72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정팀입니다. 원정팀 김광현이죠. 자, SSG 김광현인데, 자, 김광현 같은 경우는 13승 2패 1.99고요. 1점대네. 자, 직전 키움을 상대로 선발 등판해서 6이닝을 6이닝 9피안타, 잠깐만. 6이닝 6피안타 1피홈런, 그리고 3실점.
자, 그리고 마운드로 내려왔지만 투구수 94개 던지면서 볼넷 하나밖에 없었고요. 삼진 3개, 피홈런 하나 있었지만 나름대로 3실점 퀄리티 스타트 하면서 좋은 경기를 보였던 김광현입니다. 자, 일단 두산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두산 같은 경우 10월 3일 최승용이 롯데를 상대로 일찌감치 걷어맞으면서 내려갔죠. 이어서 4명의 불펜이 이승진이 승리를 하면서 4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남은 5.2이닝을 막아줬고요. 자, 그리고 허경민의 솔로포 그리고 정수빈의 3런 홈런까지 나오면서 타선이 12안타 9득점으로 9대3 승리를 하고 경기를 마무리 지었죠. 자, 쉽게 본론만 말하자면은 질게임 했는데 결과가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 자, 원정팀 SSG 랜더스입니다. 자, 10월 3일 선발 박종훈이 한화전에 나와서 무려 0.2이닝 동안 4개의 피안타 그리고 볼넷 3개 5실점으로 일찌감치 패전 투수가 됐고요. 자, 이어서 4명의 불펜이 2실점을 기록하면서 그리고 추격한다는 의미로 최주환의 솔로포 그리고 타선이 9안타 4득점을 냈지만 결국 선발이 일찍 무너지는 것을 커버하긴 힘들면서 한화한테 4대7로 패배했죠. 자, 두산, 쉽게 말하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두산도 랜더스도 승리에 대한 큰 동기부여는 없다라는 게 이 경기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두산은 브랜든이 나오는데, 자, 브랜든 같은 경우 9월 17일 이미 김광현이랑 한 차례 맞대결이 있었죠. 이날 7.2이닝 1실점으로 굉장한 호투를 하고 1승을 했고요. 자, 오늘 경기도 예상대로라면은 투수전이 예상됩니다. 왜냐? 일단 이 둘의 맞대결에서 김광현도 나쁘지 않게 던졌고요. 예. 그리고 불펜에서의 실투나 아무래도 불펜 싸움으로 갈 것이 가장 유력한 경기인데, 자, 문제는 두산 불펜도 랜더스 불펜도 어떤 팀이 먼저 무너질지 솔직히 예측 불허거든요. 자, 지난 경기에서는 SSG 불펜이 실패를 했거든요. 분명히 먼저 무너졌던 쪽도 SSG고, 자, 그렇기 때문에 갚아줄 빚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 경기 언더 페이스로 흘러가다가 가장 중요한 선발 투수가 내려가는 시점부터가 승부처가 무조건 될 거고요. 마찬가지 김광현도 짧은 이닝 소화하는 투수도 아니고 나름대로 두산전에도 강했고요. 예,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내기에는 무리가 없죠. 자, 그리고 아울러 이미 김광현 같은 경우는 두산전에 두 번 나와서 15이닝 무실점에 굉장히 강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물론 최근에 두산이 허경민, 정수빈이 어느 정도 잘 맞고 있지만 김광현을 쉽게 공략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 가장 최우선적으로는 저득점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자, 그렇다면 중요 포인트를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 경기는 선발 싸움으로 흘러가되 결국 불펜 싸움에서 무너지는 한쪽은 무너지게 될 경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추천 픽으로는 일단 최우선적으로 저득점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랜더스 같은 경우는 이미 브랜든이 승리를 하긴 했지만 두산 핸디승 한번 볼게요. 두산 핸디승에 랜더스 승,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다음 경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NC와 롯데의 경기입니다. 자, NC 롯데 이 두 팀도 사실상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사실상 롯데는 이제 전승 도전이 끝이 났고요. 예, 이미 패배를 기록했기 때문에 가을 야구는 사실상 떠나간 시점이고, NC 같은 경우는 그래도 롯데보다는 현재 어제 기아가 이기긴 했지만 계속해서 추격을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두 팀의 선발 투수 보면은 자, NC 같은 경우는 구창모, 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는 서준원을 냈죠. 자, 동기부여도 선발 매치업도 솔직히 이 경기는 NC가 크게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경기죠. 자, 게다가 롯데 같은 경우는 3일 두산한테 지면서 이미 전승이 깨졌죠. 그리고 극적인 5위 도전도 사실상 무산됐죠. 그리고 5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 실패하면서 이번 경기 낸 서준원이란 선발도 사실상 시즌을 마무리하고 큰 의미가 승리하겠다는 큰 의미가 없는 입장을 보인 거라고 보여주는 쉽게 말하자면 롯데는 사실상 가을 야구 진출 실패가 확정시 되었고, 이번 경기에서 필승 모드로 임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발도 서준원을 냈죠. 자, 서준원 2일임이 두산전에 0.2이닝 무실점 홀드를 했는데, 자, 불펜 투구 대체라고 보면은 3일과 4일 이틀 쉬고 선발이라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때 경기 내용은 상당히 아쉬웠죠. 아웃카운트 2개 잡는 동안 볼넷과 안타를 하나씩 맞았고요. 또 8월 3경기 이후 9월부터는 전부 구원 투수로만 등판했던 선수라 이번 경기 불펜데이로 나서겠다 또는 젊은 선수들에게 투구 기회를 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서준원은 일찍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NC는 현재 6인데 아직 기아를 따라잡을 여지라는 게 좀 남아있죠. 자, 그리고 하위권 팀 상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경기는 무조건 잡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구창모를 냈을 거고요. 자, 그리고 뭐 부상 선수들이 이틀 3일씩 휴식 취하면서 주말보다는 빠따가 조금은 살아날 가능성이 있고요. 자, 여기에 선발이 구창모기 때문에 구창모는 5월 말에 로테이션에 합류했는데 19경기 만에 10승이라는 큰 기록을 세웠고요. 평자도 1.96으로 특급이죠. 그리고 최근 뭐 4경기 콜스 기록하면서 연속 콜스면서 26이닝 5실점으로 굉장히 안정감이 있죠. 서준원 구창모 선발 대결에서도 구창모 쪽이고요.
NC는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고요. 롯데는 이미 포기한 듯한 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추천 픽으로는 NC를 드리는데, 자, 그렇다면 중요 포인트. 자, 롯데는 사실상 이 경기를, 롯데에게 이 경기는 사실상 의미가 없지만 NC는 이 경기 무조건 잡고 가야 하는 총력, 가야 하기 때문에 총력전을 펼칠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자, 일단 NC 승이 무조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고요. 뭐 물론 배당은 아직 보지 않았지만, 자, NC 승에 NC 핸디승인데, 자, 과연 서준원이 일찌감치 무너지게 된다면 다득점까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일단 다득점 보는 게 맞죠. 근데 NC 핸디승은 솔직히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롯데가 고춧가루 뿌릴 가능성 충분하죠. 최근에 후반기 경기들 보면은 충분히 한화라든지 두산, 삼성, 롯데, 가을 야구 실패한 팀들이 막바지에 굉장히 의문의 명경기를 펼치는 장면들이 많이 연출됐기 때문에 NC 핸디승보다는 롯데 핸디승을 추천드릴게요. 자, NC 핸디승보다는 롯데 핸디승 쪽을 보는 게 맞다고 보고요. 다득점 경기 한번 예상해 볼게요. 자, 두 번째 경기까지 분석 대충 마쳤고요. 마지막 경기 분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토 승부식 81회차 1368.5배 고배당 조합 오늘도 수익방에 많은 분들께 공유해드렸고요. 자, 가려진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수익방 입장하시면은 매일마다 고배당 조합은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주셔서 고배당 픽 한 번씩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기아 대 LG입니다. 어제 경기 예측대로 기아 승에 핸디승 다득점까지 일찌감치 게임이 터졌죠. 선발 임찬규 역시나 1회부터 불안한 모습 보이면서 실점했고요. 2회, 3회, 4회 갈수록 계속해서 불안한 모습 피칭했고요. 여기서 한 가지 또 관전 포인트는 기아가 일찌감치 선발이 무너졌는데 추격조를 낸 게 아니라 젊은 선수들한테 기회를 줬다. 기아의 LG가. 자, 그 말은 즉슨 사실상 2위에 남겠다라는 의지고요. 그렇게 봤고요, 저는. 자, 그렇다면 이 경기 쉽게 생각하면은 기아죠. 왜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아 같은 경우도 뒤에서 NC가 바짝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가 있지만 일찌감치 한 경기 한 경기 잡아서 빠르게 가을 야구를 준비하는 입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경기 마찬가지 총력전 펼칠 가능성 높고요. 그러므로 파노니가 마운드에 오릅니다. 자, LG 같은 경우는 김윤식이 마운드에 오르는데, 자, 두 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동기부여 요소랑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 기아 타이거즈인데, 지금 5위 확정까지 지금 매직 넘버 2죠. 이미 확정적이긴 하지만 가능하면은 일찍 자력으로 5위를 확정지어야 가을 야구를 좀 더 여유있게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4위 가능성이 있는 KT보다는 오히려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남은 두 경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와 반대로 LG 같은 경우는 현재 2위를 확보했기 때문에 야수 컨디션을 조절해야 되고요. 로테이션은 그대로 가지만 공격력은 평소보다 더 떨어졌을 겁니다. 어제 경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렇고요. 자, 그렇다면 기아인데, 기아 같은 경우는 파논입니다. 기아는 파노니가 나오는데, 자, 현재 지난 LG전에 6이닝 5실점을 했죠. 5실점 2자책을 기록했는데, 지난 LG전에 패배를 했는데, 그렇지만 피안타율은 2할 5푼으로 그렇게 심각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자, 바로 다음 경기인 롯데전에서는 4.1이닝 8피안타 3실점으로 부진했죠. 자, 그렇지만 LG의 지금 타선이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 지난 LG전에 같은 경우는 1위 싸움이 치열하게 불이 붙어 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LG의 타선이 식어 있기도 하고, 최근 5경기에서 봤을 때 3득점, 2득점, 3득점 이상을 올린 경기가 단 한 차례도 없었던 LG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이번 LG전에서는 지난 등판처럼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외국인 투수 자체가 일단 자기 밥값을 해야 된다라는 그것도 있고, 동기부여도 있고, 지금 이 경기가 팀 내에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쉽사리 이닝을 일찍 마운드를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LG인데 김윤식은 <clears throat> 자, 김윤식 같은 경우는 최근 3경기 모두 6이닝 무실점이었죠. 최근 3경기 모두 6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좋은 피칭하고 있고, 이 3경기 동안 18이닝, 13피안타 5볼넷, 그리고 탈삼진 13개로 굉장히 안정감 있는 투수입니다. 자, 그리고 평자도 꽤나 높았는데 3.30대까지 떨어졌고, 하지만 지금 문제는 LG의 빠따에 있죠. LG 빠따가 1점이라도 내주면은 패전 투수가 되게 만들 정도로 부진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솔직히 언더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자, LG 같은 경우는 이 경기에서 어제처럼 물론 선발은 채은성, 오지환 다 나오겠죠. 나오겠지만 지난번에 그 1위 싸움 할 때처럼 치열하게 허슬하는 플레이는 잘 나오지 않을 거고, 부상 없이 잔여 경기를 잘 마무리해야 된다는 게 주된 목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쉽게 말하자면 어제처럼 만약에 초반부터 선발 투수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라인업에 큰 변동이 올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선발 투수뿐만 아니라 불펜뿐만 아니라 야수진들도 주축 선수들을 빼고 젊은 선수들한테 기회를 줄 가능성이 있는 경기입니다. 자, 기아 같은 경우는 그럴 가능성이 없죠. 지금 한 게임 한 게임이라도 빠르게 이기고 KT보다 여유롭게 승리를 챙기면서 가을 야구를 준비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경기 총력전 펼칠 거고요. 어제 날짜 경기에서 봐도 알 수 있듯이 빠따적인 부분, 타격적인 부분에서는 큰 문제 없고 점수 뽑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좌타라인 최형우라든지 <clears throat> 나성범, 소크라테스, 황대인 다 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같은 경우 비교적 물론 김윤식이 공략하기 어려운 유형의 투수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기는 쪽은 기아가 될 것이다. 이게 맞는 분석이라고 보고요. 자, 그렇다면 이 경기 중요 포인트로 따지면은 이 경기 LG는 사실상 어제 경기처럼 큰 의미 부여하는 경기는 아닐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아 승을 보고요. 저득점 보고요. 자, 핸디 같은 경우 기아 마헨이 나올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자, 지금 LG 빠따라면은 솔직히 3점, 2점, 1점, 0점, 3점 이렇게 냈는데 프렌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어렵다 보기 때문에 기아 핸디까지 볼게요. 물론 다득점이 날 수도 있어요. 김윤식이 또 언제 무너질지 모르기 때문에 불펜에서 또 얼마나 크게 방어할지도 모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득점을 보되 강력 추천드리진 않고요. 기아 승에 핸디승까지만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국내 야구 3경기는 여기까지고요. 주력 조합은 내일 저녁에 수익방에서 공유될 예정이고요. 수익방 입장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은 무료로 매일마다 주력 조합 그리고 프로토 승부식 고배당 조합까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 저는 내일 경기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